자, 볼게요. 한 단어짜리니까 단어를 미리 봐도 돼. 자, bothersome. 그래서 don't bother me. 나 귀찮게 하지 마. 음, 귀찮은. 그래서 annoying이 딱 떠오르죠. annoying. 귀찮게 한다. 자, 그 다음에 beneficial. 이득이 된다. 도움이 된다. uncommon. 흔하지 않다. secondary. 애들이 이거 보고서 secondary 보고서 어, 선생님 두 번째. 아, 물론 당연히 second니까 뭐 거기서 나왔겠지. 근데 그렇게 외우면 안 돼. 위험해. less important. 이렇게 외워야 돼. 부수적인, 부차적인. 무슨 뜻이야? 가장 중요하지는 않다. 어, 그 뜻이야. priority를 가지고 있진 않다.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진 않다. 그럼 뭐야? 덜 중요한이야. 덜 중요한. 이렇게 외웠고 secondary는 무슨 뜻이다? 덜 중요한. 자, 그 다음에 위험한. 어? 단어들이 너무 쉬운데? 단어들이 왜 이렇게 쉽지? 얘들아, 선택지 단어가 쉬우면 그만큼 <laughs> 본문 내용은 어렵지 않을까? 음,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자, 들어가 볼게요. There could be many different reasons. 다양한 이유가 있어요. 해놓고 당연히 reason 뒤에 why가 떠올라야지. 근데 why 대신에 뭘 썼다? that으로 바꿨으면 되는 거잖아. 관계부사 바꿨으면 되는 거야. 자, 이유가 있어요. 무슨 이유? 해놓고서 주어가 나와야 되는데 having이 나왔네. 그럼 뭐가 딱 떠올라? 동명사 주어가 아닐까라는 의심을 딱 해야지. 하고 읽어. Having two forms of a gene. 어? 유전자는 하나인데 왜 형태가 두 개지? 어쨌든 여기까지 묶었어. 맞네. 뭐가 맞아? 동명사 주어가 맞아. 왜? 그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동명사 주어 맞잖아. 동명사 S. 됐죠? 이런 건 그냥 습관화 시켜. 자, 가지고 있는 거. 두 가지 형태. 아니, 분명히 유전자는 한 개인데 왜 형태가 두 개지? 어, 이것은 잠깐만. 이것은 짜증난다. 어, 이것은 이득이 된다. 이것은 흔하지 않다. 이것은 안 중요, 덜 중요하다. 이것은 위험하다. 오, 아니, 내가 생물학자가 아닌데 뭐가 답인지 어떻게 알아? 아, 당연히 모르지. 어, 혹시 어 생물이야? 너 생물 배웠어? 어, 답만 해봐. 아, 모른다고? 야이씨. <laughs> 생물을 배웠어도 이거는 대답 못해. 아, 당연히 못 맞추지. 자, 들어가 봐. 어, to an individual. 어, 이거를 개인이라고 하지 말고 개체라고 해. 개체. 왜? 생물학에서는 이걸 개체라고 써. 개체. 어, 선생님 생물학인지 어떻게 알아요? 야, 장난 아니야? 유전자가 나왔잖아. 당연히 바이오지. 야, 씨. 유전자가 나왔는데 그럼 물리학이겠냐? 당연히 바이오지. 어, 그럼 개체. 자, but to see 보기 위해서 how it could work 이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아니, 유전자는 하나인데 왜 형태가 두 개지? 약간 낭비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자, consider 명령문이야, 명령문. Two simple examples. 어, 예를 들어준대. 예시를 살펴보면 뭔가 주제가 나오겠죠. 근데 예시를 두 개나 들어주네. 자, 들어가 보자.
If 내가 왜, 왜 끊어놨어? 아, 예시라며, 예시라며, 예시지 그럼. 자, if a gene encodes an enzyme을 코딩한다, 인코딩한다. Enzyme 단어요, 효소. 헷갈리지 마. 저기 yeast. 이거는 효모. 이건 한국말이 헷갈리지. 아, 효모는 빵, 빵, 빵. 이거 빵 만들 때 빵 부풀으라고 어, 넣어주는 거 있잖아. 어, 그게 이제 이스트 효모고 얘는 효소. 아니, 한국말을 못하면 어떻게 얘들아. 아니, 과학 시간에 다 배웠잖아. 그 이거 뭐야, 락, 락, lactase. 어, 요거, 요거, 요거 우유, 우유를 소화시키는 능력. 이거 lactase. 어, 됐죠? 이거 말하는 거야. 효소. 젖당분해 효소. 어, 젖당분해 효소. 자, enzyme. 근데 얘는요, 작동합니다. Only in a finite temperature range에서만. 자, 봐봐. 얘들아, infinity 다 알지? Infinity. 무슨 뜻이야? 어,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 이거 수학에서 하는 거. 어, 요거잖아. 이거 팔자가 옆으로 누워 있는 거. 요거, 요거. 어, 됐죠? 그러면은 이게 infinity가 무한대니까 그럼 finite 뭐야? 유한한이지. 그래서 limited. 뭐야? 제한된 온도의 범위에서만 작동한다고? 뭐가? 아, 효소가. 그럼 우리 amylase 있잖아. Amylase 소화효소. 어, 걔도 온도가 정해. 아, 그래서 인간은 항상성을 유지해야 되는구나. 아, 그 homeostasis, homeostasis 그 항상성 있잖아. 아, 배웠잖아, 생물 시간에. 어, 그거. 아, 그래서 항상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되네. 왜? 그 범위를 벗어나면은 네 몸에 있는 효소가 작동을 안 한다고. 그러면은 뭐 소화도 안 되고 뭐, 뭐 뭔가 문제가 발생하겠지. 어, 알았어, 알았어. And if an organism, 생명체, experiences a broader range of temperature를 겪으면 it's easy to imagine that, 상상하기 쉽다. 뭐를? 접속사 대신 나오고 나서 어, ing가 또 나왔네? 아, 뻔하지. 동명사겠지. 동명사 주어겠지. 자, having one form of the enzyme. 하나를 가지고 있다고. Enzyme이 하나라고. 자, optimal. 딱 알맞은, 적합한. 이거 단어 모르면 안 돼. At one temperature. 어? 하나의 온도에 적합하다고. And another form. 어? 다른 건데? 어? 두 개인데? One이 나왔잖아. 하나. Another. 다른 하나. 어? 그럼 두 개인데? 내가 왜 둘이라는 하나, 둘. 내가 지금 왜 숫자에 집착하고 있어? 말해. 빨리 말해. 아이, 위에서 뭐가 나왔었어? 야, 이거 말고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건 example이 두 개란 뜻이고 이거 아니고 요거 요거 요거. 어, 요거 요거. 어? 왜 두 개지? 아니, 한 개만 있으면 충분한데 왜 두 개지? 이게 궁금했잖아. 근데 지금 이게 나오고 있다고. 여기 나오고 있다고. 어, 그렇네. 여기 나오고 있는 거네. 어, 그렇네. Enzyme이 한 개, 또 다른 형태 하나 또 있어, 또 있어. 근데 얘는 알맞아 적합해. 어디에? 다른 온도에 적합해? 어, 잠깐만. 야, 근데 이거 지금 이 동명사 주어가 지금 여기서 끝난 거니? 아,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젠장. 어, 여기 접대시 나오고 나서 주어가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야, 그럼. 어이씨, 그리고 여기 동사가 나온 거야. 어, 거리가 뭐라고 조심해. 잠깐만.
Enzyme이 한 가지 형태면 되는 거 아니야? 왜 또 다른 형태를 또 가지고 있지? 그럼 형태가 두 가지라는 얘기인데 two forms잖아. Two forms. 아니, enzyme이 왜 형태가 두 개야? 이 궁금증을 해결해야 돼. 자, might be preferred. 선호되어집니다. By selection에 의해서. 그냥 선택이 아니라 아하이, 자연 선택이지. 자연 선택을 뭘 의미해? 진화를 의미하잖아. 진화. 자연 선택설. 진화. 찰스 다윈. 오, 잠깐만. 진화에 유리하다는 뜻이잖아. 어, 그렇네. 즉, 한 개를 가진 것보다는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것이 진화에 더 유리하다. 왜? 아니, 좀 낭비되는 거 아닌가? 이게 오히려? 이게 왜 진화에 유리하지? Compared with 뭐에 비해서? Having 어 묶어줘야지, 묶어줘야지. 뭐에 비해서? 가지고 있는 거에서 비해서 뭐를? 오직 한 개의 enzy, enzy, 아, en, enzymatic form, enzyme 형태. 근데 얘는 알맞다, 적합하다. At a single temperature. 어? 한 가지 온도. 아니, 생각해봐 얘들아. 니네 생물 배웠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잘 봐. 니네 생물 다 배웠어. 안 배웠다고? 구라치지 마. 야, 중삼 때도 다 배웠잖아. 봐봐. 인간은 추운 곳에서도 살고요. 에스키모 더운 곳에서도 살겠죠. 그 사우디아라비아 뭐 베두인족 이런 사람들 있을 거 아니야. 그 뭐 오스트리아에 있는 그 Aborigines, 그 오- 오스트리아 그 원주민 아니면 어 거기 그 뭐 사막에서 사니까 덥겠지 뭐. 어, 됐어. 그러면은 추운 곳에 있으면은 enzyme이 작동 안 하면 죽겠네. 어, 그렇네. 더운 곳에 있으면 또 enzyme이 작동 안 하면 죽겠네. 어, 그렇네. 근데 실제로는 다 살아 있는데? 어, 그렇네. 멀쩡히 살아 있잖아. 그게 왜 가능한지 말해. 아, enzyme이 두 개구나. 아, 그렇네. Enzyme 일 번 enzyme. 그 다음에 이 번 enzyme. 왜? 일 번 enzyme은 추운 곳에서도 잘 작동하고 이 번 enzyme은 더운 곳에서 잘 작동. 아, 그렇구나. 인간의 환경 적응 능력이 개쩔어요. 왜? Enzyme이 한 개가 아니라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어, 그렇구나. 첫 번째 enzyme은 추운 데서 잘 버티는 거고요. 두 번째 enzyme은 더운 곳에서 잘 버... 아, 이거 좀 써주지. 아, 이게 한 온도, 아, 이게 써주지 말고. 아, 이것도 뭐 다른 온도. 야, 내가 만들자. 내가 만들어줄게. 여기서 한 온도를 예를 들어서 high temperature라고 할게. 내 마음대로 바꿔보는 거야, 한번. 어, 높은 온도에서 잘 버텨요. 그리고 두 번째는 at a colder temperature. 더 추운. 어, 이렇게 써주지 좀. 아, 나 진짜 글을 아, 좀 친절하게 써주면 안 되나? 안 되지. 왜? <laughs> 글이 너무 친절하면 애들이 문제를 다 맞추잖아. 어, 그래서 친절한 글은 원래 출제위원들이 시험에 잘 안 내. 그래서 잘 안 보이게 숨겨져 있어, 얘들아. 어, 그래야지 시험용 지문이 되는 거지. 너무 친절한 지문은 출제위원이 시험에 안 낸다. 그럼 니네가 알아서 이렇게 바꿔서 생각해봐. 첫 번째 형태는 더운 어, 높은 온도에서 잘 작동하고요. 어, 최적. 어, 그리고 두 번째 형태의 enzyme은요. 최적의 어, 최적 가장 알맞아요. 어디서? 추운 데서 알맞아요. 왜? 그래야지 자연 선택을 받죠. 아, 그렇구나. 자연 선택을 받는다는 얘기는 뭐야? 잘 생존한다는 얘기지. 아, 그렇네. 근데 뭐보다? 뭐보다 뭐에 비해서? Enzyme을 하나만 가지고 있을 때에 비해서. 야, enzyme 하나만 가지고 있어. 자, 그래서 어, 뭐지? 음, 고온 enzyme. 고온에서만 잘 작동하는 enzyme을 가지고 있다고 칠게. 자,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돼요? 알래스카에 가면 죽겠네. 어, 그렇네. 알래스카에 가서 어, 죽으시겠죠. 어, 그렇네. 자, 그럼 저온, 어, 저온, 차가운 저온 enzyme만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 만약에 어, 사우디아라비아에 <laughs> 사우디에 가면 어떻게 되겠니? 어, 더워서 죽겠지. 역시 죽어. 이거야. 그래서 enzyme은 몇 개다? 두 개가 있어야 된다. 야, 잠깐만. 나 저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있어봐. 나 내가 혹시 나 나 나 영어 선생 아니었냐? 어, 어, 이- 나 영어 선생 아닌 것 같은데? 나 바이오 선생인 것 같은데? Bio teacher. 뭐지 이거? 자꾸 이게 정체성에 혼란을 느끼게 만드시네. 아, 나 진짜. 아니, 이거는 토플 지문 아니야? 야, 이거 토플 지문이지? 아니, 씨, 토플 지문을 갖다가, 아, 그럴 수도 있지. 출제위원 마음이지. 뭔 상관이야. 어, 그냥, 아, 그렇네, 그렇네. 아, 죄송합니다. 토, 아니, 출제위원이 토플 지문 가져다가 수능 문제를 낼 수도 있는 거지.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욕하면 안 되겠다. 미안, 죄송합니다. 자, or. or를 왜 써? 갑자기. 어, 이걸 왜 쓰지? If a gene encodes a protein. 어? 아까는 enzyme이었는데 이번엔 단백질 나오네? 얘들아, 얘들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살아. 잘 봐. 예시가 몇 개 나온다고 했어? 두 개 나온다고 했네. 첫 번째 예시는 뭐야? Enzyme이지, 당연히. 오, 근데 그럼 두 번째 예시는 뭐야? Protein인가 봐. 아, 이거 발음할 때 protein 이렇게 발음하지 마. 제발 부탁인데. Protein, protein. 아, 그거 여러분 gym에 가가지고 근육 만들려고 운동할 때 뭐 먹어? Protein, 단백질 먹잖아. Protein powder. 그때 protein powder? 아니, 그렇게 말하는 사람 없어. 전부 다 protein powder. 광고에서도 protein powder, protein powder. 전부 다 프로, 발음을 protein이라고 하잖아. 자, 이게 두 번째 예시야. 그럼 여기다 이제 좀 이렇게 적어도 돼. Example number two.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리하는 훈련은 참 좋은 훈련이에요. 얘는 example number one이었지. 효소는 뭐다? Example number one이구나. 어, number one.
이게 첫 번째 예시. 어, 잠깐만. 근데 무슨 예시야? 두 개의 예시지, 두 개. 아, 예시가 두 개라는 게 아니라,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형태가 두 가지다. 어, 그렇네. 그래서 enzyme이 형태가 몇 개였어? 두 개였잖아. 두 개였잖아. 잠깐만, 그렇다면은, 잠깐만, 그렇다면 protein도 혹시 형태가 두 개인가? 그렇지. 이렇게 예상을 하고 독해를 해야지 그게 진짜 독해지. 야, 이거 글 개쩐다 이거. 야, 이거 Best지문인데? 오, Best지문인데 이거? 오, 그렇네. 아, 글을 되게 잘 썼어, 유기적으로. 자, 들어가 봐. 어째 또는 두 번째 예시. If a gene encodes a protein that presents specific foreign proteins, 어? To train immune cells. 훈련시킨다고? 아니, 이거 면역세포잖아. T세포잖아, T세포. 어, 나 이거 기억나. T cell. 이게 아 이게 지금 백혈구 비슷한 뭐 그런 거 아니야? 그 섭식작용 뭐 어쩌고저쩌고 배웠는데 이거 어 immune cells to attack cells. 어 얘네들은 공격을 해. T세포는 공격해. 누구를 나쁜 나쁜 애들 공격하는데 어 세포를 왜 공격하지? That are infected. 아, 바이러스에 감염돼 있으니까 빨리 죽여야지. 퍼지기 전에 죽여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T세포가 공격을 한대. 어 those full of foreign protein fragments를 가지고 있어? 바이러스에 감염됐으니까. 아, 알았어, 알았어. 근데 it is not hard to imagine. 상상하기가 어렵지가 않아요. 그럼 쉽다고 써라. 그냥 easy 이렇게 써주면 안 되나? It, it's easy to imagine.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그냥 이렇게 다 없애버리면 돼. 됐죠? 그럼 easy야, easy. 됐죠? Easy. 자, it's easy to imagine that. 쉽게 상상할 수 있다. 뭘? 오, 또 나왔어, 또 나왔어. Having two forms. That. That 해야지, 빨리. 아, 역시. 맞았구나. 나의 예측이 맞았구나. 나의 예측이 맞았구나. 얘도 두 개네. 그럼 봐봐. 아까 왜 두 개였냐? 두 개가 두 개가 자연 선택을 받는다. 즉 생존에 유리하다. 그럼 여기도 왜 두 개겠니? 뻔하지. 왜 두 개일지 뻔하지 않아? 두 개여야지 생존에 유리하지 않을까? 아, 같은 예시잖아. 예시가 두 개라고 했잖아. 야, 이 두 개의 예시가 서로 다른 예시가 나오겠니? 서로 아니 둘 다 비슷한 예시가 나오겠니? 그렇지. 비슷한 예시가 나와야지. 어, 그러면 아까 이거 있잖아. Or. 나 이거 좀 바꿀게. 나 이거 바꿀래. 뭐로 바꿔? 이 or를 similarly로 바꿀래. 마찬가지로. 오, similarly. 왜 similarly야? 마찬가지 예시로. 아, 그렇네. 아, 그렇네. 니네 학교 선생님이 내신이라고 상상을 하면 니네 학교 선생님이 여기 원래 or가 있었어. 그럼 애들 달달달 외우잖아. 연결어 or, 연결어 or. 근데 이걸 뭘로 쓱 바꿔? similarly로 쓱 바꿔서 낼 수도 있겠죠. 당연히 가능하지. 어. 자, 계속 가볼게. 계속 가볼게. 나 어디 어디 얘기하다 일로 왔지? 아, 글이 너무 좀 정신없어. 어, 글이 너무 길어서. 어, 이거 이거. 두 가지 형태. 이게 정말 중요한 키워드다. 두 가지 형태. 아, 좋아, 좋아. 근데 얘네들은 묶어야 돼. Able to present a broader range. 어, 범위 또 나왔어. 넓은 범위. Of foreign protein fragments. 알았어. 여기까지구나. 근데 이걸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것은 좋다 나와야 되는데 might be better. 어, 좋다. 뭐보다? 하나만 가진 것보다. Than 어, 됐어.
예측한 게 맞았어. 두 개가 한 개보다 좋다. 끝! 어, 이거야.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이것만 열심히 파악하면 끝나. 이거 좀 더 진하게 칠해줄게. 두 개가 한 개보다 좋다. 아, 위에서도 나오지 않았냐? 두 개가 한 개보다 좋다. 요거 요거 one form 그리고 another form. Prefer, preferred 선호되어진다. 좋다는 얘기지. 선호된다는 얘기는 좋다는 얘기지. 뭐 나쁘다는 뜻은 아닐 거 아니야. 한 개 그리고 두 개인 것이 좋아요. 뭐가? Enzyme에서도 좋아요. Enzyme이었지. 응. 그리고 음, 뭐에 비해서 이것도 나왔네. 뭐뭐에 비해서 한 개인 것에 비해서 이것도 색칠할게 그럼. Only one. Only an enzyme. An이니까 이게 one이 야, an을 one으로 바꿔 그럼. 그럼 이해가 더 잘 되지. Only one enzymatic form. 어, 그냥 간단한 거야. 한 개, 두 개. 즉 두 개가 더 좋아요. 한 개인 것보다는. 어, 끝났네. 숫자 이가 더 좋아요. 숫자 일보다. 됐지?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단백질의 경우에도, 두 번째 이제 단백질의 경우에도 두 개가 더 좋아요. 보다 한 개보다. 끝. 아, 근데 이유는 몰라. 난 아직 이유는 몰라. 왜? 난 생물학자가 아니야, 얘들아. 나 생물 선생 아니야. 착각하지 마. 선생님은 저기 생물 전공한 사람이 아니에요. 나 영어 전공자야. 영어 전공자야. 근데 내가 왜 이런 지문을 수업을 해야 되지? 어쨌든 자, The evolutionary geneticist in 이 사람은 어, 사람 이름 나왔고 argued that 이렇게 주장을 했어. This kind of selection, 이러한 종류의 선택은, 내가 정리해놨어. 잘 봐. Two forms. 퓨퓨. One, only one form. 오. 자연 선택은 뭘 선택한다? 두 개를 선택해. 왜? 아니 유전 유전 형질이 하나만 있는 사람들은 다 죽었다니까. 멸종했다니까. 얼어 죽었고 더워 죽었고 enzyme이 작동 안 하니까 뭐 소화불량으로 죽었나 보지 뭐. 어 그리고 뭐 T세포가 뭐 제대로 작동 못 하나 보지 뭐. 내가 생물학자도 아니고. 어 근데 두 개를 가진 사람들은 다 살아남았겠지. 아, 그렇네. 살아남았겠네. 자, 이런 형태의 selection은 is rampant. 사납다는 뜻이, 애들이 자꾸 이거 사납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만연하는 이야. 왜 사납다고 생각하냐면 이게 여러분 이제 팬데믹 때 뉴스 봤을 때 피에이구나. 팬이니까 어. 팬, 뭐 넓은 뭐 이런 뜻인데 demic이 이제 질병이고 그래서 지구 전체 질병 퍼졌을 때 팬데믹이라고 하는데 이때 rampant라는 단어가 하도 많이 나왔어, 뉴스에. 그때 뭐 바이러스가 사납게 퍼지고 있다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사납다 사납다 이렇게 착각하는데 원래는 그냥 만연하는 이야. 널리 퍼졌다는 뜻이야. 널리 퍼졌다. 그래서 prevalent, prevalent 또는 그냥 common이야. 되게 흔한. 아니면 widespread, 널리 퍼져 있는 의 뜻이에요. 원래 뜻은 사납다가 아니라 널리 퍼져 있다의 뜻이 맞아. 자, 이런 이러한 종류의 selection이, 즉 두 개를 선호하는 것이 널리 퍼져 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동물도 그렇고 식물도 그런 것 같아. And as a consequence, 그 결과로서 the level of fitness. 저기 아, 우리 학생들 또 이거 보면 어 선생님 건강 하, 내가 알았어, 알았어. 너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건강이 떠오르겠지. 왜? 피트니스 센터. 어, 피트니스 센터. 떠오르겠지, 당연히. 어, gym, gym 떠오르겠지. 건강하려고 가겠지. 근데 그거 말고 얘들아, fitting room이라는 단어가 있잖아. Fitting room. 옷 사러 가면은 어, fitting room. 그 에이치앤엠. 아니, 이거를 왜 한국 애들은 흐앤모라고 불러? 왜? 아, 그렇게 부르지 마. 이상해. 에이치앤엠 똑바로 해 그냥. 어, 이런데 이런데 가면은 자라 뭐 이런데 가면은 fitting room이 있잖아. 그때 fitting room이 건강하다는 뜻은 아닐 거 아니야. 건강한 방 말이 안 되잖아. 뭐야? 사이즈가 딱 맞는다. 알맞은. 사이즈가 맞는다. 알맞음. 그럼 뭐야? 적합성이야. 얘들아, 찰스 다윈이 이 말을 쓰진 않았지만 찰스 다윈의 책을 다른 사람이, 다른 과학자가 설명하면서 이 말을 썼는데 The Survival 들어본 적 있어? 생물에서 너무 유명해. The Survival of the Fittest야. 오, 자, 무슨 뜻이 말해? 어, 선생님, 이거 건강한 사람이 살아남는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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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자어로 뭐라고 했어? 적, 자, 생, 존. 오, 생존. 근데 선생님, 적자가 뭐예요? 헐. 자, 흑자 적자, 경제에서 흑자 적자 아니야. 가장 적합한 자. 적합한이야. 적합한. 건강한이 아니라 <laughs> 적합한이라고. 제발 좀 외우라고. 자, fit 단어 외워. 무슨 뜻이 있다? 건강한이라는 뜻이 있고 또 적합한, 알맞은이라는 뜻이 있어. 아니, 우리 fit이 개쩐다. 오, 청바지를 입었는데 fit이 개쩔어요. 무슨 뜻이야? 아, 몸에 딱 맞는다는 뜻이잖아. 그 약간 그 타이트한 청바지 알잖아, 알잖아. 어, 레깅스 같은 거 fit이 개쩔어요. 그 뜻이라고. 그렇게라도 좀 외워. 자, 됐죠? 그러면은 적합성 레벨이야. 됐죠? Is higher. 어? 적합성이 더 높다? For most genes. 자, when there are two 대립형질이. 야, 대립이 무슨 뜻이야? 다르다의 뜻이지. 아, 이 두 개가 서로 달랐잖아. Forms. 어, 이것이 근데 이거 that are가 생략돼 있네. That are present. 이거 존재하는이야. 또 이상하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존재하는 instead of one. 어, 두 개의 서로 다른 형태가 존재한다. 하나 대신에. 그럴 때 뭐라고? 더 적합하다고. 아, 생존에 적합하겠지. 생존 적합성. 이해됐어? 어, 요거야. 어, 이거 글 되게 어렵, 졸라 어렵네 이거. 아이씨, 생각해보니까 이거 글 되게 어렵네. 아, 잠깐만. 내가 지금 이거, 나 이거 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 나 답 골라야 되는데? 어, 그렇네? 두 가지 형태를 가지고 있다. 어, 그것은 좋은 거 나쁜 거 무조건 좋은 건데? 어이씨, 그냥 조, 그 겁나 좋은 건데? 왜? 생존에 겁나 좋은 건데? 그러잖아. 개체에 엄청 좋은 거다. 맞잖아. Good 어디 있어? Good. 내 good 어디 갔어? 선택지에 good이 있었냐? 아, 있었구나. 여기 있구나. 이 번 답 끝. 자, <laughs> 아, 뭐야. 자, 봐봐. 내가 처음에 그랬지. 선택지 단어가 쉬우면 어, so easy, so easy. 누구 노래지? Easy. 누구 노랜데 이거? 아, 르세라핌 노래구나. 미안해. 빠돌이라서 미안해 얘들아. 자, easy야 easy. 그러면은 방, 아, 조심해야 돼. 왜? 선택지 단어가 쉽다는 건 그만큼 뭐다? Passage가 본문이 졸라 어렵네. 아, 이거 아니 내가 무슨 생물 선생이야? 아, 나 진짜 정체성에 혼란을 느낀다니까? 잠깐만. 내가 전공이 생물이었나? 영어였나? 어, 잠깐만. 내가 내가 저기 영어 선생이었나? 생물 선생이었나? 아, 갑자기 막 어, 뭐지? 내가 생물 어 정체성에 혼란을 느껴, 얘들아. 이런 지문이 나오면 어, 어, 어이씨. 어, 나 생물 선생인가 봐. 어이씨. 아, 나 생물 수업해도 될 거, 아, 안 되나? <laughs> 자, 어, 유전은, 아, 도저히 손을 못 댈 것 같아. 유전 얘기 나오면은, 어, 그거는 계산이 안 돼. 그 콩 있잖아, 콩. 어, 그 멘델 유전 법칙 그거, 그 문제 어떻게 푸는 거냐고. 막 계산해서 풀던데. 막 확률 어쩌고저쩌고 막, 그 확률과 통계 아니냐? 아, 나 그 문제 못 풀겠어. 어, 너도 못 푼다고? 야, 이씨, 너는 풀어야지. 씨. 너는 이과인데 당연히 풀어야지. 나는, 나는 문과니까 못 풀어도 되고. 자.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볼게. 너무 좋은 글이야. 나는 이런 글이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해. 자, 요, 어, 요거 좀 볼게요. 두 개는 beneficial. 두 개는 무조건 뭐다? beneficial. 오이씨, 어, beneficial. benefit. 어, 좋아, 좋아. beneficial. 어, 됐어. 두 개는 무조건 좋은 거다. Good이다. 됐죠? 근데 왜 좋은지는 모르지. 이제 설명이 그 뒤에 나와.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줄게. 왜 좋은지 내가 예를 들어줄게. 예를 두 개를 들어줄게. 두 개 들어줄게. 잘 봐. 해놓고 enzyme이 첫 번째 예시로 나왔다. 그럼 enzyme이 두 개가 여야 되겠지. 어, 그래서 두 개야. 두 개가 나왔어. 한 개, 두 개. 아, 근데 왜 두 개가 필요해? 어, 온도가 달라. 온도가 달라. 얘는 높은 온도, 높은 온도에서 쓰는 enzyme. 자, 두 번째 거는 얘는 낮은 온도에서 쓰는 enzyme. 근데 본문에 high, 어, high, high temperature. Hot temperature. 이거 hot이라고 할게. Hot. High가 아니라 hot을 쓰는 게 더 좋겠구나. 그래야지 더 직관적으로 이해가 잘 되지, 그지? Hot temperature. 그리고 at a cold가 아니라 그냥 그냥 cold라고 할까? 음, 이렇게 되겠다. 이거야. 아니, 본문에 이런 거 써 있, 써 있지 않았어. 내가 그냥 만들어서 집어넣은 거야. 이해하기 위해서. 자, 첫 번째 enzyme은 뜨거울 때 쓰는 거. 두 번째 enzyme은 추울 때 쓰는 거. 왜? 온도에 따라 뭐, 뭐 달라질 수 있으니까. 자, 근데 그게 뭐다? 좋다 나쁘다? 어, 선호되어집니다. 자연선택에 의해서. 자연선택이라는 게 뭐야? 생존에 유리하다는 얘기구나. 오, 알았어요. 근데 뭐 보다, 보다, 뭐 보다, 하나만 가지고 있는 거보다. 아, 이게 one을 숫자 one으로 바꾸면 이해가 잘 되잖아, 얘들아. 어, 됐지? 아, 그렇구나. 자, 근데 갑자기 or를 왜 때렸지? 아, 두 번째 예시. 마찬가지 예시로. 그래서 내가 similarly로 바꿨어. 어, 그래놓고 갑자기 단백질이 나와. 어? 왜 나오지? 아, 첫 번째 예시는 enzyme. 두 번째 예시는 단백질, protein. 됐죠? 아, 이 단백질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난 잘 모르겠고 갑자기 뭐 T세포가 어쩌고 저쩌고 뭐 하는데 immune cell, 이게 T세포지. 어, 그걸 몰랐다고? 야, 이씨. 어, 이거 면역세포가 막 나와. 근데 어쨌든 보니까 이거 뭐라고 돼 있어? 두 가지의 형태를 가지는 것이 오, 두 가지면은 범위가 넓어질 거 아니야. 어, 그렇네. 이것이 더 좋아요. 대놓고 나왔어. 아주 대놓고. 뭐보다? 하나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 왜? 아, 다양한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올 거 아니야. 내, 나의 방어 능력이 한 가지인 거, 한 가지만 방어하는 것보다는 두 가지를 방어할 수 있는 게 방어의 범위가 넓어지지. 그럼 나의 생존 가능성은 커지겠지. 아, 그렇네. 아, 그렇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뭐라고 한 거예요? 이러한 종류의 selection은 아주 흔합니다. 뭐 중요한 내용 아니고. 자, 적합성 얘기가 나와. 적합성. 적합성은 뭐예요? 생존에 적합하다의 개념이 됐죠? 그래서 생존 적합성이 어떻다? 더 커집니다. 즉 생존을 잘합니다. 언제? 두 개의 서로 다른 형태를 가질 때. 뭐보다? 뭐가 아니라 뭐 대신에? 하나 대신에. 아, 유전자 형질은 두 가지인 게 무조건 생존에 유리하다. 이게 바로 뭐야? Diversity야, 얘들아. Diversity. 유전적 다양성. 그래서 genetic을 붙여. Genetic. 음, 얘들아, 간단한 예시로 내가 너희들 그 뉴진스의 우리 데니얼 알지? 데니얼. 어, 데니얼은 아빠가 Australian, 키위, 음, 키위, 키위, 키위라고 해, 키위. 어, 아, 호주 사람, 호주 사람. 어, 먹는 키위 말고 새 키위 있잖아, 새, 새. 어, 그래서 키위라고 부르고, 어, 어, 그 엄마는 이제 Korean이잖아. 이 하이브리드인 친구들 있잖아. 어, 약간 mix, 어, 됐고, 그 half Australian, half Korean. 이 친구들이 왜 예뻐? 아, 다니엘 안 예쁘다고? 야, 다니엘 예쁘지. <laughs> 뉴진스 다니엘, 나 다니엘 팬인데. 자, 데니얼이 이쁜 이유가 뭐야? 유전적 다양성이 크니까. 그래서 보통 혼혈 애들이 예뻐. 그리고 잘생겼어. 남자애들도 키 엄청 크고 막 얼굴도 되게 잘생겼더라고. 혼혈이 왜 키도 크고 잘생기고 예쁠까요? 유전적 다양성이 높기 때문이야. 이해됐어요? 자, 우리 생물에서는요, 유전적 다양성이 많을수록, 클수록, 높을수록 무조건 생존 확률이 올라간다. 이해됐어? 어, 이해됐지? 어, 요게 중요한 거야. 이게 생물의, 아니, 이거 완전 생물책인데. 이거 생물 교과서 아니냐, 이거? 이거 대학교 일 학년, 그지? 이거 바이오 백일이라고 해가지고 생물학개론, 대학교에서 배우는 생물학개론에서 그 책인 것 같은데? 그지? 그 책에서 그냥 따온 것 같은데? 어, 됐어, 됐어. 뭐 대립형질 이딴 단어는 외울 필요는 없고 어차피 써줄 테니까. 됐죠? 그래서 선택지는 되게 쉬, 쉬운 거 쉬워 보이는데 본문 자체는 어 장난 아니다. 어 장난 아니고 아, 이거 완전 Best지문. 이거 완전 Best지문. 이런 비슷한 이야기가 왠지 구월 모의고사에 왠지 나올 것 같은 그런 불길한 느낌? 또는 십일월 달 본수능에 나올 것 같은 그, 그 어, 좀 불길한 느낌? 또는 만약에 이게 시험 범위에 들어간다면 내신에서 이거 변형 문제로 나올 것 같은 그런 불길한 느낌?
여기 어휘 추론 문제로 낸다고 생각해봐. 또는 여기서 선호되어진다, 선호되어지지 않는다, 어, 뭐 이런 거. 또는 빈칸 추론 문제, 오, 함축적 의미 시험 문제, 순서 문제. 헐. 순서는 안 내겠지 설마. 어, 이런 문제를 바꿔 나온다고 상상을 해보라고. 상상만 해도 아주 아찔하지. 왜? 그래 내용이 엄청 어려운데. 아, 이과생들은 좀 유리하겠다. 이과 애들은 좋아하겠네, 이 지문을. 근데 우리 문과 친구들, 외고 친구들은 아, 좀 싫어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베스트 지문이야. 베스트 지문이야. 최고의 지문입니다, 지금. 이, 이, 이게 네 번째 세트였나? 어, 이 세트에서 제일 좋은 지문인 것 같아. 자, enzyme. 아, 이건, 아- 이거는 좀 외우자. Lactase, 그리고 뭐 있었지? 어, 그 amylase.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학교에서 다 배웠지. Finite는 이건 쉬운 단어잖아. 유한한. 인피니티의 반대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어려운 단어가 없네, 생각보다. 프로틴, 단백질. 아, 저건 됐고. 발음만 알면 되고. 뭐야, 어려운 단어 되게 없는데. Rampant가 사납다. 어, 동물한테 붙이면 사납다가 될 수도 있어. 근데 그게 아니라 사납게 퍼지, 질병이 사납게 퍼진다. 그래서 널리 퍼져 있는 원래 그 뜻이야. 그리고 이 피트니스가 정말 중요해. 이거 건강함이라고 하면 안 돼. 몸에 딱 알맞은 적합성 꼭 기억해. 이거 정말 중요한 단어야. 이거를 건강이라고 잘못 해석하는 순간 너는 그 문제 틀려버리는 거야. 조심해야 돼. 됐죠? 꼭 기억하세요. 이거 정말 좋은 지문이에요. 자, 정답 이 번 끝. 베스트 지문. 베스트 지문. 이런 거는 두 번, 세 번 읽어봐야 돼. 알았지? 두 번, 세 번 읽어. 여기까지.